안녕하세요. 저는 시낭송을 하면서 시인으로 활동하고 있는 오충입니다. 시는 함축된 언어의 아름다움과 음악적인 울림, 감정과 생각을 담고 있습니다. 시를 듣는 것은 이러한 감정과 생각을 함께 나누며 공감할 수 있는 기회가 되어주지요. 또한 시는 우리 삶에 대한 목표를 제공하고 새로운 관점을 제시할 수도 있는데요. 귀로 듣는 시낭송은 마음을 편안하게 만들어주고 감동적인 순간을 선사해줍니다. 그리고 낭송을 통해서 시의 매력을 깊이 느낄 수 있고 시인이 담고자 하는 감정과 메시지를 더욱 명확하게 전달받을 수 있습니다. 오늘 하루 귀로 듣는 시낭송의 매력을 경험해 보시는 건 어떠세요? 우크라이나 어머니의 눈물, 오충 시. 예상치 못하게 들려오는 폭발음, 그 소리에 일상은 순식간에 사라지고 누군가는 가족을 잃었고 누군가는 행복을 잃었고 누군가는 죽이고 누군가는 죽임을 당하고 서로 모르는 그들, 왜 죽여야 하는지 이유도 모른 채 방아쇠에 손가락을 걸고 자신을 지키려 한다. 펑 하는 폭발음과 함께 흔적도 없는 몸통은 고사하고 혼자 가야 할 먼 길을 손이라도 잡아 보내고 싶어.
날아가버린 팔뚝 찾아 무너져 내린 건물 틈을 헤매는 울 힘조차 없는 어머니. 잘 들어보셨나요? 전쟁이 낳은 비극. 서로 모르는 사람들이 자신을 지키기 위해서 상대를 죽여야 하는 게 전쟁입니다. 우리는 이러한 전쟁이 일어나지 않도록 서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웃들에게 사랑해요 한마디 하는 일주일 되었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글로벌 시낭송에서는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십구일부터 이십삼일까지 라오스에 있는 라오코리아 대학과 야외 가든에서 한국시를 알리기 위한 공연을 합니다. 여러분 깊은 관심 가져주시고요. 서로 사랑하는 한 주 되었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